안녕하세요. 라디오 금천의 평생교육사 이현진의 우리 아이 함께 키워요. 바로 오늘이 제일 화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칠일 제헌절인데요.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바로 이천이십일 년 이 제헌절 대체 공휴일일까요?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자, 그런 부분들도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누군지 궁금하시죠? 저는 바로 금천구에서 이십 년 경력의 교육 사업을 하고 있는 이현진이라고 합니다. 더불어서 평생교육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요. 우리 마을을 위해서 어떻게 봉사할 수 있는 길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라디오 금천에 입주하게 되었답니다. 제 방송을 들어야 되는 분들은요, 바로 대한민국에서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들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앞으로 유튜브 채널에 댓글을 남겨주셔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제헌절인데요. 자, 여러분들 혹시 국기 게양하셨나요? 그럼 국기를 게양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게양해야 되는지 그 부분까지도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보통 조기라고 하는 것은 국기의 깃봉과 깃면의 사이를 어느 정도 떼고 게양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처럼 자, 제헌절은 바로 헌법을 만든 날이잖아요. 그래서 사십팔 년 칠월 십칠일에 공포된 헌법의 제정을 기념하는 대한민국의 오 대 국경일인데요. 이럴 때는 깃봉과 깃면의 사이를 떼지 않고 붙여서 게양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날씨가 비가 오거나 또는 바람으로 인해서 국기가 제대로 게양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게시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방송을 하면서 앞으로 어떤 이슈가 되는 날에는 그 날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 교육을 진행을 하면서 있었던 에피소드 또는 전문가도 모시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방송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하면 좋겠지만, 자, 그건 나중에 목표가 되겠고요. 한 달에 두 번 격주로 진행이 되니까 어, 이번 주는 왜 안 하지? 라고 고민을 하시지 마시고요. 아, 다음 주에 진행이 되겠구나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방송 같은 경우는 크게 세 가지 코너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교육 이슈 브리핑, 교육 뉴스입니다.
두 번째는 자녀 교육 노하우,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아이들 학습 지도법, 이렇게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기대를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호응을 해주시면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교육 이슈 브리핑입니다. 교육에 관한 뉴스인데요. 제가 한번 온라인에서 살펴봤어요. 살펴봤더니 어, 우리 아이들 방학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방학을 한 학교도 있습니다. 경기도에서는요. 하지만 우리 지역에서는 다음 주 정도에 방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리 아이들 방학에 어떤 걸 할지 고민 많이 되시죠? 왜냐하면 뭔가 어디를 가려고 해도 지금 코로나 이슈 때문에 많이 다니기도 어렵고요. 그리고 맞벌이 부부는 특히 초등 저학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실 텐데요. 초등 저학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돌봄이 운영된다고 하니까 자, 이 부분은 학교에 어, 안내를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이일부터 수도권에 새롭게 개편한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가 적용되면서 경기나 인천 지역 모든 학교는요, 십이일부터 바로 원격 수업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는 십사일부터 원격 수업으로 전환이 되었죠. 저도 아이들을 지도하면서 보니까 이 원격 수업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다 적으라고 했어요. 일 교시에 뭐 했니? 이 교시에 뭐 했는지, 그리고 학교에서 각각의 교시마다 무슨 과목을 했고 그 내용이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제가 한번 그것을 적어보라고 중학교 친구들한테 한번 과제 형식으로 냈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 피드백을 받아본 결과 좀 실망을 했습니다. 어떤 부분들이 있었냐면, 예를 들어 국어 시간에 국어 수업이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교과에서 할 것 같은 그런 내용들이 진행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건 그렇다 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교체가 되는 부분들도 있었고, 아이들이 그 시간에 그냥 놀았다, 아니면은 그냥 영화 봤다, 그냥 뭐 했다, 자유시간이었다, 이렇게 해서 중학교는 또 시험이 있지 않습니까? 시험이 있는 중학교 이 학년 이상에서는 그 시간들이 이제 시험이 끝났으니까 다 노는 시간이 되어, 된 거예요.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 같은 경우는 학사가 진행되는 데 있어서 뭔가 정해진 학사가 아니라 약간 주먹 구구식으로 이 프로그램이 도입됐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조금 실망을 안 할 수가 없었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보완이 돼서 이 학기 때는 좀 더 탄탄하고 구체적인 그런 교육안으로 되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은요, 자녀교육 노하우에 관한 부분입니다. 자녀교육 노하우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case by case로 각 자녀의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이죠. 하지만 제가 아이들을 이십 년 이상 지도하면서 느낀 것은 자녀 교육의 처음 시발점은 바로 진로에 대한 목표가 있느냐 없느냐로 나뉜다는 부분입니다. 우리 아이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 이상부터는 이 질문이 가능하죠. 만약에 철수면, 철수야, 너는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니? 이렇게 질문을 한번 자녀에게 던져보세요. 그래서 자녀가 그 부분에 대해서 아, 엄마 저는 이런 이런 부분을 하고 싶어요. 이런 일을 하고 싶어요. 라고 대답을 한다면 너무 쉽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우리 아이가 그쪽에 정말 재능이 있는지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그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어떻게 하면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접근할 수 있는지 그 기회를 마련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어, 딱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 몰라요 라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자, 그 친구들은 포기할 것이 아니라 위인전이나 또는 롤모델을 세워주시는 거예요. 이 친구가 평소에 좋아하고 잘하는 일은 뭔지 잘 지켜보셨다가 그 분야에 성공한 사람의 유튜브를 보게 해주신다던가 아니면 위인의 책을 접하게 해줌으로써 이 친구가 그 꿈을 좀 더 구체적으로 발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죠. 그것이 바로 자녀교육 노하우의 첫 걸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학습 지도법입니다. 자, 학습 지도 역시 아이들마다 다 천차만별이고 잘하는 과목이 있고 또 어려운 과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수학은 어떻게, 국어는 어떻게 이 부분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큰 그림, 즉 기준을 갖고 가시는 게 중요한데요. 무엇보다 처음은 바로 공부 시간을 규칙적으로 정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예를 들어 어떤 날은 공부를 안 하고 어떤 날은 뭐 일곱 시, 여덟 시에 오후에 하고 어떤 날은 뭐 밤 열두 시에 하고 이렇게 된다면 학습 리듬이 잡히지 않습니다. 적어도 어느 것 하나가 습관이 되기 위해서는 이십일 일간을 반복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부 시간을 규칙적으로 정해서 우리 아이가 제대로 집중하는 시간이 언젠가를 지켜보세요. 새벽인가 아니면 조금 밤 늦은 시각인가 아니면 학교 갔다 와서 씻고 바로 앉아야 집중이 되는 아이인지 내 아이를 자세히 관찰하는 것이 바로 학습 지도의 첫걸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공부 시간을 규칙적으로 정해서 매번 그 규칙적인 시간에는 책상에 앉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우리 부모님들이 해주셔야 할 첫 번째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바로 첫 시간 꾸며보고 있는데요. 다음번에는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만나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라디오 금천에 우리 아이 함께 키워요 코너 기대되시나요? 그렇다면 저 혼자 이끌어 나가지 않고 같이 옆에서도 힘을 주시고 응원해 주셔야 계속해서 오래가는 장수 프로가 될 것을 약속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